김민재 선수의 영입이 뮌헨 클럽에 중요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들의 의료진이 한국까지 여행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판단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인플레이션이 가파르게 상승하는 이 시점에서 특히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리고 한국의 고급 의료기술을 활용하여 김민재 선수가 편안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고려하는 것은 일종의 전략적인 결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BILD 매거진은 뮌헨의 의료진이 한국에 도착했지만 의료 점검이 지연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칠월 육일 김민재 선수는 삼 주간의 군사훈련을 마치고 군의 논산 훈련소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뮌헨이 의료진을 한국에 파견하여 김민재 선수의 영입을 완료하려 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일정에 상당한 부담이 있음을 판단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김민재 선수가 훈련센터로 가는 것이 어렵고 뮌헨 시설로 이동하고 점검을 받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뮌헨은 한국에서 김민재 선수의 신체 검사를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김민재 선수의 의료 점검이 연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다양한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그 중에는 뮌헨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또는 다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김민재 선수의 신체 상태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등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뉴스를 종합해보면 두 가지 이야기로 압축됩니다. 하나는 빌드가 보도한 대로 의료 점검이 연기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는 로마에서 보도된 것처럼 김민재 선수가 첫 번째 의료 점검을 통과하고 두 번째 의료 점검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살펴보면 김민재 선수가 뮌헨의 의료 점검을 연기하도록 요청한 것으로 이해됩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그의 신체 상태를 최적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김민재 선수는 시즌이 끝난 후 휴식 없이 바로 군사훈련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삼 주 동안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현재의 신체 상태에서 특정 테스트를 받는 것에 대해 처음부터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군사훈련은 훈련이지만 원래는 많은 운동 훈련과 달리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의 패턴, 루틴, 그리고 폼을 다시 올리기 위해서는 최소 몇 일이라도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 절실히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 측이 이런 이유로 뮌헨의 의료검사를 연기하도록 요청했을 수 있습니다.
만약 빌드의 보도가 사실이라면, 그리고 클럽도 그것을 수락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에서 의료점검을 마친 후 합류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김민재 선수의 신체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폼을 올리고 의료검사를 받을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일정이 정말로 타이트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buyout 기간은 십오 일까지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뮌헨의 프리시즌 훈련에 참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식 발표까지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드의 뉴스가 사실이라면 그것은 단지 약간의 지연 일 뿐입니다. 그것이 우려할 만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 김민재는 이미 세브란스 병원에서 첫 번째 검사를 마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후 그는 곧 두 번째 의료검사에 들어갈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연기되었다면 두 번째 의료검사가 연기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로마노의 말을 완전히 받아들인다면 빌드 측에서의 이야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그냥 첫 라운드를 마치고 바로 두 번째 라운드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아무런 문제 없이 바로 밀어붙이는 결정이 될 것입니다. 어쨌든 한 가지 방식이든 다른 방식이든 조급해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다음 주까지 김민재의 buyout 기간은 단 하루뿐입니다. 그 전에 모든 것이 처리될 것입니다. 가장 늦어도 주말이나 다음 주까지 모든 것이 서명되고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이적은 쉽지 않습니다. 빨리 이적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 마음이 급한 것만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맞죠? 시간이 더 느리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이적입니다. 게다가 김민재는 다음 시즌의 여행, 특히 챔피언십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팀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더욱 기대하면서 그것이 더 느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공식 발표가 이루어질 것이죠. 특히 위는 김민재를 영입하는데 최소한의 돈만을 썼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무려 육백오십억 원에 리카 에르난데스를 피에스지에 팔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야기되고 있는 buyout 오천만 유로인 칠백팔억 원이라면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들은 리카 에르난데스를 김민재로 업그레이드하는데 대략 육십억 원을 썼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언급했던 어떤 팔백육십억 원의 buyout이라고 하고요. 그것은 김민재를 단지 이백억 원으로 데려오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피에스지에 리카 에르난데스를 정말 좋은 가격에 팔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빌드에서도 이에 대해 언급을 합니다.
김민재의 의료검사는 역사상 가장 미친 의료검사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뮌헨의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뮌헨은 이런 일이 전에는 결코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김민재를 위해 의료직원을 한국에 파견했으며 그것이 실제로 비통상적인 치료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독일로 가서 의료를 받기 위해 뮌헨은 김민재의 편의를 최대한 고려해서 그것을 했다고 말합니다. 이것 자체가 김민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대표하는 보고서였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뮌헨은 다음 시즌보다 더 강력한 힘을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뮌헨의 경우 뮌헨의 팀이 현재 강력한 팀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팀은 현재의 선수들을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신규 선수들을 영입하여 팀의 전반적인 힘을 높이려고 합니다. 김민재와 같은 선수를 영입하는 것은 이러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김민재는 그의 경력에서 이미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수비수입니다. 그의 경력에는 중국 슈퍼리그와 일본 제이리그, 그리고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서의 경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는 강력한 수비력과 뛰어난 공기 중 경합 능력으로 유명하며 이는 뮌헨팀이 강화하려는 영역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뮌헨은 다가오는 시즌에 대비하여 팀의 전력을 강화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김민재의 영입은 그들이 달성하려는 목표를 지원하는 중요한 한 걸음일 것입니다. 그의 경험과 기술은 팀의 중요한 부분을 추가할 것이며 그의 선수로서의 역할은 뮌헨이 더 강력한 팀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노력을 통해 뮌헨은 다음 시즌에 더 경쟁력 있는 팀을 만들고 이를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몇 주 안에 김민재의 공식 이적 발표가 있기를 기대하며 그의 팀이 그의 도움으로 다가오는 시즌에 큰 성공을 거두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